안녕. 안녕하세요. 징튜브의 징니입니다. 네, 저는 방금 사무실에서 나왔는데요. 지금 시간은 한 다섯 시쯤? 이고 원래 저희 퇴근 시간은 일곱 시인데 제가 두 달 동안 휴직을 하게 돼서 오늘은 마지막 날이라 나왔습니다.
여기는 저희 사무실이고요. 제 책상입니다. 두 달 동안 자리를 비운다고 조금 정리를 했는데 아직도 정신이 좀 없네요. 왼쪽은 제 갤러리고요. 짐을 싸서 나가는 모습입니다. 모두의 배웅을 받으며 출발할 준비를 합니다. 바탕화면에 중요한 자료들을 남겨놓고 징튜브 홍보도 남겨놓고 사실 중요한 파일들은 랜섬웨어로 제가 날려먹었기 때문에 큰 의미가 없어요. 비어있어요. 마지막으로 시스템을 종료합니다. 모니터까지 끄니까 완전 실감이 나네요. 인사를 드리러 갑니다.
지금 나오는 길에 지금 <laughs> 나오는 길에 저희 직원분들이 나와서 배웅을 해주셔서 좀 너무 감동적이에요. <laughs> 폴라로이드 사진도 찍어주시고 제 사진을 자랑해야겠어요.
이렇게 아프리카로 떠납니다 하고 깜깜한 미래를 표현한 사진과 폴라로이드를 들고 있는 저와 한국에서 왔다는 걸 표시하는, 혹시 제가 길을 잃어버리면 아니면 혹은 실종되면 누군가 제 지갑을 찾으면 돌려줄 수 있는 사진을 주-, 찍어주셨습니다. 이 사진은 특히 지갑에 넣어놓을 예정이고요. 너무 감동적이죠?
저는 오늘은 삼월달이 되기 직전인 이월 이십팔일이고요. 삼월 십구일에 출국으로 비행기표를 사놨어요. 그때 비행기표를, 비행기를 타고 남아공에 있는 요하네스버그로 날아갑니다. 맨날 저녁 때 홍대에서 막 탕후루 먹고 이런 것만 나왔는데 지금은 낮이고 저 뒤에 오렌지 게스트하우스가 있고, 그리고 저는 내일부터 회사를 안 가죠. 내일은 빨간 날 삼월 일일. 그래서 원래 회사 안 가는 날이지만 삼월 일일도 안 가고 삼일도 안 가고 오일, 육일, 칠일, 팔일 안 가고 육십일 일 동안 휴가를 한 다음 오월 일일에 출근을 할 거예요. 대박 사건! 완전 대박! 여러분 육십일 일까지 휴가, 휴가 써보셨나요? 제 휴가계 보여드리겠습니다.
제 휴가계입니다. 이월 이십일일 김지은 서명을 하고요. 김지은 위를 보시면 행선지 서울 아프리카 육십일 일간 결제를 바랍니다.
여러분, 저의 아프리카 우당탕탕 아프리카 일기를 기대해주세요. 안녕. 응원해주신 여러분 다 감사합니다.